안녕하세요. 정이품 대추입니다. 오늘 저는 정말 달달한 대추가 어떻게 키워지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정이품 대추는 시설하우스를 설치하여 가족이 함께 운영하는 농장으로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건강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아삭한 대추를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이품 대추는 충북 보은군 삼승면 선곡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찾아오시고 싶으시면 네이버에 보은 정이품 대추농장으로 치시면 찾아오실 수 있습니다. 정이품 대추는 대추하면 보은, 보은하면 대추일 정도로 보은 대추는 보은을 대표하는 특산품으로서 정이품 대추도 명품 대추 생산을 위해 두 가지 특별한 방법으로 대추나무를 키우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추의 아삭하고 달달한 식감을 최대한으로 높이기 위해 축사에서 자체 생산하는 충분하게 발효시킨 소똥과 닭똥을 충분하게 섞어서 많은 양을 대추밭에 뿌려주면서 비료 사용을 최소로 사용하면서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밭고랑에 풀을 수북하게 키우는 초생재배를 해주어 폭염으로부터 수분 증발을 막아주고 지면에서 받는 열을 막아주어서 하우스 안에 열을 내려주면서 대추나무를 보호하게 되어 명품 대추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대추는 어릴 적에 한두 번씩 맛있게 먹어본 기억이 있을 거예요. 대추는 옛날부터 약재로 많이 사용되어 왔지만 보은에서 특산품으로 지정되면서 대추는 과일이다라고 홍보되어서 10월 수확기 때 생대추로 먹으면 아삭하고 달달하니 맛이 좋습니다. 보관은 신문지에 싸서 냉장 보관하시면 아삭한 식감이 한 달 정도 유지됩니다. 정이품 대추 구입은 스마트 스토어 보은 정이품 대추 농장을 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은 충북 보은에 위치한 법주사를 소개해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